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예외 클래스를 만들고 또 그거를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그 던져진 예외를 받아가지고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제 저희가 작성한 예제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add라는 함수가, 제 이 함수가 예외를 던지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예외를 던지고 있는데 그것을 여기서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던져버렸는데요. 이렇게 됨으로써 자바 runtime이 이걸 받았고 이 예외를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니까 그냥 여기서 프로그램을 끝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출력이 되지 않고 이제 나머지도 다 진행이 안 됐었는데, 예외를 처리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예외에 대한 안내 메시지를 이렇게 사용자에게 안내하는 그런 첫 번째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것이 치명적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내가 계속 이어갈지 말지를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업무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뭐 device적인 어떤 문제가 아니라서 치명적이지 않죠. 이럴 경우에는 에러 메시지, 다시 입력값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걸 사용자에게 알려주고 다시 입력하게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우리가 조치를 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외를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 내용이 계속 이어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어제 했던 것처럼 끝나버릴지 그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외를 처리할 것이 있으면은 이 중에서 둘 중에서 이 첫 번째 천을 넘는 예외에 대해서 일단은 예외를 처리하도록 할게요. 예외를 처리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이 녀석이 예외를 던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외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어떻게 알죠? 이클립스 쓰고 있기 때문에 빨간 줄이 그어지는 걸 알겠는데 그 외에 만약에 다른 도구를 쓴다거나 또 메모장 쓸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알죠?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알고 써야 되는 거예요. 예외 같은 경우에는. 자, 저희가 기본적으로 그 자바 에이피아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 에이피아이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에이피아이가 만약에 예외를 던지고 있다. 그럼 이 에이피아이는 reference를 통해서, 그러니까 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예외를 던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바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input stream이라고 하는 녀석이 갖고 있는 다양한 함수들을 쓸 거예요. 이 중에서 만약에 저희가 read라고 하는 그 함수를 쓴다고 합시다. 그럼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는 그 이 함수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인자에 대한 설명과 이 함수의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하고 있지만 좀만 내려보시면은 얘가 던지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 throws 해가지고 아이오 exception과 그 다음에 null pointer exception 이 두 가지 exception을 던지고 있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메모장 가지고 개발한다 하더라도 이 두 가지 예외가 발생했을 경우에 내가 그걸 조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우리는 이 녀석이 예외를 던지는 녀석이다라는 거 알았어요. 그 중에서 아까 봤지만 천을 넘는 예외에 대해서 내가 조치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를 내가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외를 잡으려고 한다면은 그 블럭을 감싸서 여기에서 던져지는 예외를 잡겠다. 그럼 잡다라고 하는 것이 캐치라고 하는 그런 키워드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데 이때 천을 넘는 예외라고 하는 변수를 이제 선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처리는 어, 여기 캐치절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캐치라고 하는 녀석이 여기서 try 구문 이 블럭에서 던져진 것을 얘가 잡아서 그 잡은 내용을 여기서 조치하게 되는 거죠. 자, 그걸 달리 얘기하면 이제 여기서는 보고가 된 거고요. 보고된 것을 내가 이제 전달받아서 그걸 처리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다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냥 그 자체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어, 어 전에는 여기서 이제 throw 된 녀석이 있고 그것을 여기서 캐치하지 않았을 경우는 이제 여기서 바로 프로그램이 끝났거든요. 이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저희는 사실은 이렇게 블럭만 만들어 놓는 것, 그냥 단순하게 캐치하겠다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오류 조치가 된 겁니다. 근데 예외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오류를 받아가지고 계속 이어가게 하는 걸로 하는 것은 아니고 메시지를 말해줘야 돼요. 어떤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이걸 여기서 저희가 자의적으로 자, 그래서 커스텀하게 저희가 아, 천을 넘는 예외가 발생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입력값에 대한 오류잖아요. 그러면 사용자가 입력값을 예, 제대로 입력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이렇게 대놓고 직접적으로 어, 얘기할 수도 있겠죠. 천을 넘는 값을 입력했다라고 하는 그 오류에 대해서 말할 수도 있겠죠. 때로는 저희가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이 예외가 예외가 어떤 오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외를 만드는 입장에서 이제 다 동일하게 예외에 대한 메시지를 조금 전달하고 싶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거 할 수 있어요. get message라고 하는 것을 override해서 여기다가 일률적으로 메시지에 대해서 천을 넘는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 좀 더 친절하게 이쪽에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관된 메시지를 우리가 프로그램 만들 때 쓸 수가 있죠. 저 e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객체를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메시지를 얻어가지고 이걸 출력하게 되면은 자, 실행해 보면은 저 메시지가 일관되게 나오고요. 앞으로의 오류를 만드는 블럭에서는 이 메시지를 이용해서 좀 친절하게 메시지를 같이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커스텀하게 메시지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들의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어갈지 말지 아니면 이걸 다시 입력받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처리하는 게 예외 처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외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